사실상 플랫폼 기업들에 대해서 규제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취임식에서 자유를 수십 번씩이나 외치더니 결국 그 자유는 기업들을, 기업들만을 위한 것이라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기업들의 불공정 행위를 바로잡지 않는 한 제대로 된 시장 경제 또한 자리 잡을 수 없다는 점에서 사실상 윤석열 정부는 시장주의 정부, 시장 경제주의 정부가 아니라 그저 친기업 정부에 불과합니다. 기업들의 자유 규제 역시 형용모순에 가깝습니다. 경기의 규칙을 만들어서 정부가 심판이라도 보자고 하는 것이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입니다. 자율 규제는 경기의 공정한 규칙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선수들이 알아서 심판까지 보라는 선언에 불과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오랜 기간 온라인 플랫폼 공정화법의 제정이 미루어지는 이유가 되었던 부처 간 다툼의 최종 승자는 아마도 과기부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과기부는 산업의 진흥과 성장을 목표로 설립된 부처입니다. 과기부의 플랫폼 자율 규제를 맡기는 것은 산업통상자원부의 산업안전 업무를 맡기는 것과 같이 말이 되지 않습니다. 이미 온플법의 지난 논의에서 과기부와 방통위는 산업계의 이해를 과도하게 대변해 온플법이 마치 혁신을 저해하는 양 매도한 바 있습니다. 더욱이 공정거래 관련 업무는 과기부가 해본 적도 없고 잘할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에게 플랫폼 기업들의 자율 규제를 맡기겠다는 것은 사실상 어떠한 규제도 하지 않겠다는 선언에 다름없습니다. 공정위는 보도 해명 자료를 통해서 부처 간의 온라인 플랫폼 처리를 보류하기로 합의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다라고 해명하고 있지만 해명의 그 어떤 내용에서도 지난 이 년간 공정위가 그렇게 강조해왔던 온라인 플랫폼 제정의 당위성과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 제정이 미뤄지는 것에 대한 아쉬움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동안 가장 플랫폼 기업들이 자율 규제로서 규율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부처가 공정위입니다. 지금 어떠한 상황이 바뀐 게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공정위가 조사하고 처리한 거에 대해서 플랫폼 기업들이 자정하고 새롭게 바뀌고 있는지, 기업들의 자정 노력이 이어지고 있는지.